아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무사히 안 다치고 돌아왔으니 고맙고.
다롱아, 뭐 할 말 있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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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달라 그러는 거야? 아니면은 뭐, 뭐, 뭐. 다롱아, 뭐, 뭐, 아니, 뭐 달라고? 아, 그래. 엄마, 얘 뭐 달라 그러는 거야? 먹을 거? 아, 밥 먹으면 되지, 다롱아. 다롱아, 필요한 게 뭐야? 어, 그래, 그거. 어, 알았어, 아빠 줄게. 아, 그거, 그거 달라는 거구나. 어, 맞았어? 그래, 그래, 그래. 아빠 알았어. 뭔지 알았어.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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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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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거 달라는 거구나. 어, 우리 다롱이가 그거 달라는 거였구나. 엄마, 그거 좀 가져와라. 엄마, 우리 다롱이 그거 좀 갖다 줘.
어제요, 학교 앞에서 애들하고 헤어졌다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한참 걷다가 다시 학교
어, 음, 그래. 그거, 그거였구나.
집에 오면 또 공부하기 싫을까 봐 혼자
어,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도요, 공부 못하고 어머니 아버지 기대 못 미치는 저 자신이 싫거든요.
음,
그래서 앞으로 열심히 해볼게요.
음, 음.
너 아버지 너한테 많이 기대하는 거 없어. 그냥 네가 어? 매일매일 그냥 행복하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 다만
어, 다롱아.
애들 위해서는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니까 이래서 야단치시는 거죠?
음,
갈게요.
음, 알았어. 줄게. 기다려. 다롱아, 줄게. 기다려. 다롱아, 기다려. 음, 갖다 줘야지. 아빠 갖다 줄게. 기다려. 그거 갖다 줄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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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게. 줄게, 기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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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줄게. 그래. 응. 엄마야, 그것 좀 갖다 줘라. 엄마, 다롱이 그것 좀 갖다 주세요.
없어, 다 먹었어.
어, 오빠가 주려나 보다.
얼마나 가고 싶었는지 몰라요.
다 먹었다니까 왜 자꾸 그래?
버렸다는 사실,
없는데.
내 친부모가 날 버렸다는 사실 때문에, 아버지 어머니가 날 낳아주신 분들이 아니라는 사실 때문에
아, 진짜. 없어, 다 먹었어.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없어.
어머니 아버지
다 먹었대, 다롱아.
너무 힘드시겠어요.
그 주문해야 돼. 다롱아, 없대, 없어. 다 먹었대.
그동안 너무 엉망으로 살았어요.
없대. 다 먹었대.
닮으라고 부러웠어요.
다른 거, 다른 거 줄까? 다롱아, 아빠 대구포 줄까, 대구포?
대신
다롱아,
난 마음을 던진 나에 대한
다롱아. 응, 그래, 그래. 응, 응.
속으론
아빠 대구포 줄게, 기다려. 다롱아.
그럼 자신을 싫어하면서 나쁜 애들한테 맡겨서 억지로 억지로 해내는
어, 알았어. 아빠 대구포 갖다 줄게. 기다려. 다롱, 대구포 줄게, 기다려.
더 이상 이렇게 살지 말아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나는 한 번 버려진 여자, 잘못 태어난 나에 대한 절망.
응, 기다려. 아빠 대구포 갖다 줄게. 다롱아, 왜? 먹어. 괜찮아, 먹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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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니 달라고? 아빠가 달라고? 응? 음, 아빠 하나씩 달라고? 음, 아빠 줄게, 이렇게. 이제 먹으면 되지. 자, 음, 자식. 왜? 다롱이 왜? 왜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떠다 받쳐야 돼? 드세요 하고 줘야 돼? 다롱아? 다롱이 드세요 하고 이렇게 줘야 되는 거야? 어떻게 해? 아, 네가 먹으면 되지. 어떻게 하라고? 다롱, 어떻게 하라고? 요거 네가 먹으면 되지. 응? 상에 있는 거라고 겹치진 않나 보지? 응? 예, 접시에 담겨져 있고 상에 있으니까 지가 더 먹는 게 아니라는 걸 아나 봐. 그죠? 다롱아? 이게 떨어진 건 네 거야? 떨어진 거 먹어. 어?
먹으면 되지, 네가. 자, 먹어도 돼. 아, 먹으면 안 되는 거야? 따로. 네가 먹으면 안 되는 거야? 응? 음, 그렇구나. 강아지는 이제 상위에 있는 그 접시에 있는 거 먹으면 안 되는구나. 응? 어, 그렇구나. 이 다롱이 먹, 먹으면 혼나는 거구나, 이거는. 응?